숨어서 네 집을 지나쳐 그날의 감정을 다시 느껴보고 봐서.
또 듣고 싶었던 노래가 있나요? 잠깐만. 잠깐만. 어?
꿈에서도 널 기다리는 내 모습 알면서도 계속되는 네 연기와 거짓말 그때 그날 yeah.
여기까지 할게요. 빙글빙글. 또 교통정리.
이대로 이대로 가다간 우리 둘 다 죽어. 너와 내 사이엔 보험 같은 것도 없잖아. 사고 나도 안 보상해줘. 넌 내리고 싶어 그냥 갓길에 대줘. 퇴근 시간이 아닌데도 꽉 막혀서
기억이 안 나네요. 여기까지 들려드릴게요. 또 여기도 듣고 싶었던 노래 있나요? 이게 되게 쉽지 않네요.
클럽이라도 좀 가, 클럽이라도 좀 가, 수척한 네 꼴 좀 봐. 다른 사람 찾아가.
이런 노래. 와, 이건 제 진짜 옛날에 냈던 노래인데, 그죠? 고마워요. 자, 이제 마지막 곡을 들려드릴 건데요. 여러분들은 왠지 마지막 곡이 아니게 만들어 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쵸? 그럼 덜 아쉬운 마음으로 이 노래 부를게요. 가겠습니다.